강아지를 위한 최고의 간식, 강아지들이 사랑하는 맛있는 간식 삼 종 비교 리뷰. 내가 강아지 간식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목우촌 펫 구 단 멍수무강 강아지 짜먹는 양갱 스틱이래. 소고기 맛인데 관절 강화, 눈 건강, 호흡기 관리까지 된다고 하니 바로 리뷰해봄. 낱개 포장이라 휴대도 간편하고 음수량 증진에도 좋다더라고. 퍼피부터 시니어까지 모든 연령의 강아지가 먹을 수 있다니 대박이지 않음? 포장 뜯으니까 냄새도 좋고 우리 강아지도 너무 좋아해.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강아지 간식을 찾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목우촌 펫 구 단에서 나온 멍수무강 양갱 스틱인데 황태랑 고구마 맛이라서 바로 리뷰해봄. 강아지 전용 짜먹는 스틱인데 휴먼 그레이드라니 대박이지 않음? 포장도 낱개로 되어 있어서 개별 급여하기도 편리함. 소화 개선에 면역력 강화까지 된다니까 우리 강아지 건강에도 좋을 듯. 급여 대상이 전 연령이라 젊은 강아지부터 나이든 아이들까지 다 줄 수 있음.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강아지 간식 찾다가 이걸 발견했지 뭐야? 소고기 큐브 jerky 대용량 간식이라길래 바로 리뷰해봄. 목우촌 펫의 소고기 큐브 jerky인데 크기도 큼직하고 냄새도 좋은 게 강아지가 엄청 좋아함. 포장 뜯을 때부터 기대감 팍팍! 게다가 휴먼 그레이드라 더 믿음직스러워. 관절 강화, 소화 개선 기능 있어서 건강에도 좋음. 성견부터 퍼피까지 전 연령 급여 가능이라 편리함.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